얘기 재밌죠? 렉스한 느낌도 나고 처절한 게.
솔직히 말해도 돼요? 이야기가 좀 구려요.
그래요?
뭐 블랙 코미디 흉내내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웃기지도 않고 뭘 흉내내는지도 모르겠고. 아니 뭐 블랙 코미디 흉내내려면 그래도 피터 잭슨 정도 돼야지. 아이 뭐 이야기 구려도 좀 어? 본인이 만족하면 장땡 아닌가? 찍어요.
만족. 승규씨, 저 별 보여요? 도시의 밤은 너무 밝아서 별이 하나도 안 보인대요. 보여도 다 인공위성이고. 전 거기다가 기도했는데. 인공위성이 제 기도를 전 세계로 썼을까요?
아, 존나 어렵다.
원래 영화는 존나 어려운 거예요. 다 같이 좋아하는 영화 찍어야지. 혼자 좋아하는 영화 찍으면 굶어 죽기 딱 좋아.
그럼 다 같이인 거잖아. 본인은 만족 못한다 소리를 뺑뺑 돌려 말하는 거잖아요. 싫으면 싫다고 말해요.
아니, 영화를 안 찍어봤으니까 그렇게 쉽게 말하는 거죠.
감독님, 나 여기 감정 이해가 안 가네? 내가 진짜 성적으로 느껴야 하는 건가?
감독님은 제가 아닌
미안, 미안, 조 감독님. 그러니까 여기가 에로스적인 거야? 아가페적인 거야?
에로스죠.
에로스?
엄마다.
선배, 이 씬에서 선배 양말을 무슨 색으로 준비해요? 어, 양말 중요하지. 근데 나 통화 좀 하고 와서 알려줄게. 네.
진짜 짜증나네. 지금 몇 시야? 5시. 아, 뭔데? 우리 하는 것도 없고 왜 안 보내준대? 저 과제 존나 많은데.
그러니까 1학년이 그냥 병품인 거지.
아, 근데 감독이 둘이니까 짜증나 죽겠다 지금.
둘이냐? 하나지. 지원이 불쌍해. 말 걸어도 맨날 도망만 가고.
야, 불쌍한 건 병신인 거지. 아, 맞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온대? 저기요.
죄송해요. 제가 변비라서 좀 걸리네요.
비로소 드러나는 그의 무좀 발. 지숙은 황홀하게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.
그럼 우리 어서 해요.
날 사랑하지 않아요? 남자 완전히 포기하고 자신의 맨발을 들어올린다.
지숙 씨!
난 완벽해!
좋은데요? 제가 생각 그 느낌인 것 같아요. 완전 나중에 쑥 들어가시면 빙의 되실 것 같은데.
내가 그랬지? 나 닥쳐야지 감정이입하고 잘해.
근데 방금 하신 건 너무 연극 톤이신 것 같은데.
연기라는 게 흉내내기랑은 다르잖아? 옷도 갖춰 입고 그 장소에 있어야지 그 감정이 우러나오지. 이런다고 뭐가 나오나?
그래도 방금 하신 건 너무 아닌 것
야야, 그니까 리허설 많이 한다고 좋은 거 아니야. 우리 감독님은 좀 알지?
저 감독님 아닌데.
모르겠다고요. 아니, 왜 마지막 대사에서 소리 질러요? 신음하듯이 말해야지. 이게 연극도 아니고.
언니, 이거 연극 같은 영화야.
내가 감독이잖아. 내가 아니라고.
알았어, 언니. 우리 나가서 잠깐 얘기 좀 하자. 일어나. 수습 좀 해줘. 금방 돌아올게.
왜 그래? 지수아, 왜? 지수아 왜 갑자기? 어? 왜 그래?
야, 다 손 내려오라고. 대박. 이거 어떡하면 좋아.